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일전에 제가 음, 설명을 좀 드렸었고 안내를 해드렸죠. 근데 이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자꾸들 단어를 너무 많이 쓰세요. 우리 엄마가 가스라이팅해요. 엄마가 왜 가스라이팅을 해요? 엄마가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학원 데려다주고 학비 대주고 하는데 무슨 가스라이팅이에요? 그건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그냥 엄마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는 조금 그런 성향이 강한 양육 방식을 선택하신 거죠. 이거는 정확하게 가스라이팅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꾸 엄마한테 가스라이팅 한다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만약에 엄마가 내가 성인이 됐는데 나한테 금전적으로 정신적으로 계속 지배하려고 하고 금전적으로 착취하려고 그러고 나를 계속 이 육체적으로, 그러니까 뭐 자꾸 집에 와서 뭘 시키고 막 이렇게 한다. 그러면 그때는 가스라이팅이지만 내가 중고생이고 대학생인데 엄마 아빠가 용돈 주고 뭐 집에서 빨래 해주고 해요. 그거는 가스라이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자, 그리고 직장 생활에서요. 어, 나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어. 아니에요. 가스라이팅의 정확한 개념은 상대방의 자존감, 자주성을 교묘히 무너뜨리는 언행을 통칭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금전적 이득, 심리적 이득을 얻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부장님이 나르시스트여서 막 업무 욕심이 많아. 나 이거 꼭 성공해야 돼. 어, 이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내가 이사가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니들 뺄뺄 따라와. 이 일도 못하는 것들이. 이러면 이거는 갑질이에요. 네, 나르시스트들이 하는 건 갑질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거는 사실은 전방위적이지도 않고 그 섹션에만, 그 분야에만 관여되기 때문에 사실은 뭐 내가 선택할 수도 있죠. 노동청에 신고하거나 회사 그만두거나 들이받거나 따라가거나, 그죠? 부장님과 한 배 타서 나도 정말 부장님 이사 되면 나도 부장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선택권이 있어요. 근데 이 가스라이팅은 정말 심리적으로 무력하게 만들어요. 경제적으로 바닥을 찍게 만듭니다. 육체적으로 정말 병들게 만들어요. 왜요? 장기간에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처음에 사기인지 갑질인지 희생인지 정말 모르겠어요. 그래서 피해자가 너무 많습니다. 스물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소시오패스예요. 이 소시오패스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가스라이팅이에요. 이들은 그냥 살아가는 생존 방식이 가스라이팅인 거예요. 그러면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소시오, 저, 사이코패스는 어떨까요?
사이코패스는요, 이 자신의 목적에 따라서 그냥 행위를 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 중에서 범죄가 생기죠. 근데 범죄에 대한 어떤 의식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죄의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일회성으로 끝날 수 있고, 물론 강력한 범죄가 될 수 있죠. 살인사건, 뭐 아니면 뭐 묻지마 범죄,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지만, 사실은 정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피해는 소시오패스보다는 좀 적어요. 인구 비율도 적고요. 우리는 연애를 하다가 아니면 어느 뭐 좋은 마음에 명상 모임, 요가 모임을 갔다가 그 원장한테, 아니면 소개팅을 받았는데 선을 봤는데 그 남자한테, 여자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소시오패스한테 안 걸리려면 우리가 열심히 살고 바르게 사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합니다. 왜요? 내가 피해를 받잖아요. 그러면 피해를 받는 동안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고요? 그 습을 쫙 나도 모르게 습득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나중엔 내가 소시오패스가 하는 짓, 가스라이팅을 내가 하고 있어요. 이번 연애에서 내가 성적으로, 금전적으로, 정신적으로 갈취당하고 사기당했다. 그럼 그걸로 끝날까요? 아니요. 다음 되면요, 나도 비슷한 짓을 해요. 그래서 사람을 좀 가려 만나셔야 되고, 우리는 소시오패스들이 이 우리를 어떤 심리적으로 지배하고 경제적으로 지배하고 육체적으로 지배하려고 하는 이 가스라이팅 기법에 대해서 정말 정말 잘 알아야 해요. 아셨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가 열심히 살고 바르게 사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다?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소시오패스는 무조건 도망가셔야 돼요. 못 이깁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볼게요. 일단은 저는 그 누구보다 이 소시오패스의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이 많은 상담을 해봤어요. 그래서 나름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아마 어, 논문을 좀 준비해 볼까 생각 중이에요. 네, 어차피 이, 이렇게 유행어처럼 사-, 사용되고 있는 이 단어가 정확한 개념이 정립이 돼야 되고, 또 그래야 이 피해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제가, 어, 논문을 만약에 시작을 하고 또 논문을, 어, 이 통과되는 과정까지 만약에 밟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중간중간에 보고해 드릴게요. 아셨죠? 네. 자, 일단 그러면 어떤 방, 어떤 방식으로 시작이 되느냐? 관계 형성이죠. 네. 피해자와 밀접한 관계, 의도적으로 접근합니다. 그리고 유혹합니다. 그리고 욕망을 자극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호기심이 생기죠. 이럴 때는 여자는 만약에 소시오패스가 여자다라 그러면 성적으로 되게 막 개방적이고 매력적인 모습들 막 이런 걸 보일 거예요. 남자라면 어때요? 그냥 명품에다가 막 내가 어 누구도 알고 누구도 알고 막 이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대방이 좋아서 우와, 그죠? 네. 그 다음에 뭐 내가 정신적으로 좀 힘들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내가 심리적으로 위로를 해줄게. 뭐 이건 상담, 아니면 뭐 어 이 내 영혼이 너무 지쳤다 그러면은 종교적으로 음, 어 예수님의 어떤 구원, 사랑을 내가 가르쳐 줄게. 이거 뭐 사이비 종교들 다 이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피해자와 대단히 밀접한 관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유혹. 그 유혹이 욕망을 정확히 합니다, 이들은. 그래서 내가 이 어리버리 그 욕망을 자꾸 표현하고 다니면 안 돼요. 자, 봐봐요. 우리가 배고프다고 자꾸 그러면 상대방이 먹을 거를 가지고 유혹할 겁니다. 내가 권력욕에 취해 있어요. 권력을 막 찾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내가 말이지, 저기, 어? 어? 저 오선 국회의원도 알고 말이지, 어? 우리 모임에, 응? 장관님도 오시고 막 이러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도 모르게 훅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자신의 욕망을 자꾸 드러내려고 하지 마세요. 자신의 결핍을 막 드러내려고 하지 마세요. 그게 먹잇감이 됩니다. 그게 그들이 당신을 노리는 타겟이 돼요. 그리고 길 걸어갈 때 뭐 도민녀들이죠. 도를 아십니까? 얘들도 다 그 이 가스라이팅을 시도하려고 하는 어리버리 애들이에요. 소시오패스들이죠. 절대 상대하지 마시고 딱딱딱딱 끊어내시고 앞, 앞만 보고 다니세요. 알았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어떻게 될까요? 신뢰관계를 형성하죠. 네, 피해자가 원하는 것을 기가 막히게 알아요. 아까 얘기했죠? 그 원하는 것을 기가 막히게 안다. 그래서 약속을 하죠. 호기심을 막 동하게 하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제는 그것을 보여줍니다. 맛배기로. 네, 모델하우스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사기를 당하려고 그러면요, 그냥 당하진 않아요. 우리도 바보입니까? 네? 아, 우리가 바보예요? 피해자들 뭐 하나 봐요? 그럼 사기꾼보다 더 학력도 좋고 더 똑똑해요. 근데 우리가 왜 당하냐고. 이런 식으로 맛배기를 보여줘요. 모델하우스를 보여줘. 그러면 건물이 짓는 줄 알죠. 그렇잖아요. 맛배기 보여주면 어때요? 어, 음식 지금 주방에서 만들고 있는 줄 알잖아요. 이렇게 합니다. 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막 희생을 하고 막 몰입하고 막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요 단계에서 이제 파악을 하셔야 될 게 그게 있어요. 그 전까지는 관계 형성을 할 때, 처음 시도할 때는 되게 잘 나가고 되게 바쁘고 유능하고 막 이런 사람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관계 형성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너무 내 곁을 잘 있어. 나한테 시간을 너무 많이 내줘. 연락을 하면 하루에 한 한 시간씩, 두 시간씩 통, 통화를 해.
이럴 때 의심해 보세요. 아, 이 사람은 나랑 관계를 맺는 게 직업이구나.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면요, 자기 업무 보고 자기 관리하고 그 다음에 가족들한테 시간을 쓰면요, 제삼자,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이십 분 이상 통화하기 어려워요. 근데 왜 자꾸 헷갈리냐고요. 이 사람이 왜 나한테 두 시간씩, 한 시간 반씩 통화를 하고 있냐고요. 목적이 있으니까요. 그게 친밀일까요? 아니죠. 당신의 돈이든 당신의 신용이든 당신의 평판이든 당신의 성적인 것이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때 만약 이렇다면 이때는 아차, 이 사람 좋은 사람 아니구나 라고 해서 발을 좀 빼시는 게 맞아요. 근데 반대로 대부분 다 여기서 걸려 들어가죠. 심리 상태 뭐예요? 오, 이렇게 바쁘고 이렇게 잘 나가는 형이, 이렇게 잘 나가고 예쁘고 어 핵인싸 언니가, 인플루언서 언니가 나한테 이렇게 시간을 내줘? 그러다 홀딱 넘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부터 시험에 들어갑니다. 세 번째 단계. 살살 간을 봐요. 그래서 남녀관계 같으면 어때요? 어, 내 말을 잘 듣나? 뭐 이래서 가벼운 성적 접촉 뭐 이런 거를 계속 시도합니다. 또 금전적이면 어때요? 작은 돈을 빌리죠. 그 다음에 작은 돈을 빨리 갚아주죠. 이게 몇 번 계속 트레이닝 됩니다. 그러면서 경계심을 무너뜨리고 우리는 이런 거를 해도 되는 관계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학습이 되면 더 큰 것도 당연히 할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을 한 네 번 빌렸다 갚았다 빌렸다 갚았어요. 그래서 보면 어떻게 돼요? 일억 할 수도 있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작용, 이때 이 시험하는 작용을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먹기 좋게 고기를 연육하는 작용이다. 네, 연육하는 그 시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때도 피해갈 수 있습니다. 네, 자꾸 습관적으로 작은 행동들, 나를 시험하는 듯한 행동을 보인다 그러면 이때도 잘라낼 수 있어요. 아셨죠? 자, 이때도 만약에 못 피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단계로 고립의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때는 어, 이 내가 다루기 쉬울 정도로 대충 이 구조를 만들어 놨어요. 시험을 계속하면서 습관을 들이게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제 고립은 뭐냐? 일단은 이 피해자를요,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고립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타인과 떼놔야 돼요. 타인, 제삼자랑 가까워 있으면 나의 이러한 이 가해자의 일단 말도 안 되는 행동들을 분명히 제지할 겁니다. 야, 조금 더 요즘 이상한 게 연락이 잘 안 되던데? 누구 만나? 그러면 어, 저기 있잖아. 어떤 언니 만나는데 그 언니 너무 좋아. 그래? 음, 근데 내가 들어보니까 그렇게 좋은 사람 같지는 않던데? 이래버리면 내 자, 작업이 다 깨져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 가스라이팅의 가장 큰 특징은 고립입니다. 영화 가스라이팅에서도 그 여주인공을 고립시키잖아요. 그 다음부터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맞죠? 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사람으로 인해서 인간관계가 자꾸 단절된다. 그리고 내가 이 사람으로 인해서 시간이 없다. 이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적으로 자꾸 쪼들린다. 이러면 이거는 내가 고립 단계에 놓여진 겁니다. 그때라도 탈출하실 수 있으면 탈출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고립까지 시켜놨으니 어떻게 돼요? 다섯 번째 단계는 쇠뇌입니다. 마음대로 요리하는 겁니다. 이제부터. 그죠? 스스로 판단할 수 없을 정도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아주 사소한 거, 오늘 점심에 뭐 먹어야 될지까지도 결정할 수 있죠. 네, 그리고 계속 습관적으로 상의하게 만듭니다. 이해되셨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쇠뇌를 시켰다면 그 다음에는 뭘 할까요? 이제부터 마음껏 착취합니다. 일단은 돈, 카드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요. 돈을 이제 빌리죠. 돈이 빌려지지 않으면 카드 뺏어서 쓰고, 그 다음에 신용대출 같은 거 하고요. 그래서 내 신용이 점점 점점 나빠져요. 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다른 사람 못 만나니까 인간관계 다 망가지죠. 그죠? 성적으로 어떨까요? 계속 만약에 성적 관계라고 한다면 성적으로 계속 요구하게 되고 별의별 이상한 성적 행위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육체적으로 망가지게 되죠. 맞죠? 그래서 착취당하는 동안에 결국에는 나는 사회적으로도 망가지고 정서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망가지고 육체적으로도 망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엔요, 이 혼돈과 무시 단계입니다. 쫙 착취를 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더 이상 여기에 몰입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슬슬 짐 쌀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하냐고요? 새로운 불안, 새로운 위기, 이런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그 피해자에게. 그럼 어떻게 해요? 계속 관성적으로 나한테, 이 가해자한테 의지했던 그 습관이 있으니까 더 매달리게 되죠. 그리고 믿음은 더 커지게 됩니다. 혼돈, 무시를 함으로 인해서 이 피해자들은 반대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때요? 어? 그러면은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 왜 반대로 더 충성을 할까? 그게 인간의 심리입니다. 이 계속적으로 내가 이 비용과 그 다음에 시간과 마음과 몸을 썼잖아요. 그런데 새로운 위기, 더 큰 위기들이 생겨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 집어넣었던 나의 어떤 그 투입됐던 것들에 대한 보상 심리로 인해서 더 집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착취는 계속 반복되죠. 지배는 점점 점점 강화되죠. 그러다가 마지막 단계는 뭐예요? 여덟 번째, 버리는 단계입니다. 이용 가치가 없어요. 상대가 병들었다. 버립니다. 상대가 신용불량자가 됐다. 버려야죠. 상대가 아무 의미 없다. 버려야 돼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 만날 때 좀 조심히 만나시고요. 새로운 모임 갔을 때 너무 갑작스럽게 어, 어떤 정말 나의 영혼의 단짝인 것처럼, 음, 아니면 정말 성모 마리아 뺨을 칠 만큼 자유로운 척 하면서 나한테 다가온다. 그리고 자신의 어떤 권력이나 신분, 재력을 막 뽐내면서 다가온다. 뭐 술과 밥을 너무 자주, 자주 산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멀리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이 가스라이팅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타인을 일단 쉽게 믿지 마세요. 네. 그리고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이 상황이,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린 다 외로워요. 그리고 우린 다 욕망이 있습니다. 나약해요. 근데 그것을 갑작스럽게 훅 다가와서 나의 외로움과 나의 욕망을 다 채워주겠다라고 막 그래요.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세상 살면서 그런 일이 몇 번이나 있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정말 가당키나 한지 아닐 거라는 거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새로운 관계, 맺어진 관계에 대해서 제삼자, 부모님이든 아니면 원래 친구들이든 동료든 한 번씩 상의를 좀 받으세요. 아셨죠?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마인드 자체는 타인에 대해서 너무 의지하려고 하지 마라. 이 사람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지 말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간 본성이 무슨 뭐 신에서 나온 뭐 정말 위대하고 따뜻한 존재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상담을 하는 입장에서 인간은 침팬지에서 진화됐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자신의 이익, 자신의 목표가 중심이 돼요. 그래서 그 침팬지에서 덜 진화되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자, 타인에게 의지하지 마라. 그 다음에 어, 저는 다섯 번째로 부정적인 그리고 거부의 의사표현을 할 줄 알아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느 순간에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데 계속 빨려 들어가요. 그건 왜 그래요? 내가 no라는 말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어 이거 좀 아니다 싶으실 때는 스톱, 그만할래, 미안해, 못하겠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마지막입니다. 내가 실수한 것, 그것에 대한 매몰 비용을 인정하라. 자, 인생 길고요. 다시 복구할 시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잘못 생각해서, 네, 그, 그 관계에서 내가 투자한 시간과 내 비용 이런 게 아까워서 돈과 마음을 더 집어넣고 결국에는 아무것도 안 남고 병든 마음, 병든 몸, 신용불량, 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건요, 인간이 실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스물다섯 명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소시오패스는요, 하루에 몇 명도 만날 수 있어요. 네, 인생 살면서 최소한 내 곁에 열 명은 왔다 갈 수도 있습니다. 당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인정하자고요. 아유, 내가 또 어리버리해서 당했네. 음, 뭐 그거를 내가 너무 비용이 크고 내가 너무 상처가 크다라고 하면 법률의 도움을 받으셔도 좋고요. 그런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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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좋아질 거야, 좋아질 거야. 음, 그런 언니 아니야. 그러다 보면 정말 나중에는 더 큰 일이 벌어지죠. 피해자는 자살을 하거나 아니면 뭐 사회적으로 불구가 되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음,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많은 그냥 유행어처럼 쓰이는 가스라이팅에서 말씀드렸는데 아마 제가 정의한 이 표현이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피해자들을 만나봤고 그리고 지금도 상담을 하고 있는데 음, 아마 가스라이팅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음, 삶에 있어서 미니멀리즘, 네, 정말 미니멀하게, 어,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 외에는 욕심 부리지 않고 작은 거에 감사하고, 네, 이렇게 사시면서 자존감을 항상 이렇게 채우시면 이, 어, 소시오패스들이 가스라이팅 기법으로 당신을 유혹하고 당신을 착취하는 그런 행동은 못할 겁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